그동안 일곱 번째까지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인류의 미래가 어디로 갈 것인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특별히 우리 인구가 에이디 시작하는 시점에 이억 명 수준이었다가 작년도 칠십오억 명을 넘어서는 이 과정 속에서 이 많은 인구들이 어떻게 의식주 문제를 해결하고 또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과연 어떠한 창조의 원리들이 발견되고 활용되어 왔는지를 중점적으로 살펴보았죠. 그러면서 우리가 생각해 봤던 것은 인구 구십억 명 시대, 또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것이 그 시대를 이끌어갈 것인데 과연 그, 그 내용은 무엇일까? 과연 인간은 이 지구상에서 어떤 세상을 그리면서 어떠한 속성을 활용해서 살아가려고 하는 것인지를 살펴보았었습니다. 음, 그리고 지난 칠 강에서는 과연 어, 앞으로 우리 미래사회, 인구 구십억 명 시대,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것이 이끌어갈 이 시대를 과연 우리나라는 어, 어떻게 준비해야 어, 이 시대의 주역으로 리더 그룹에 속할 수 있을 것인지를 몇 가지 관점에서 살펴보았죠. 이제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이야기는 한국교회, 우리 교회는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는지, 우리의 상황은 어떤지, 과연 우리가 이 미래 사회를 이끌어가는 역할을 우리 한국교회가 할 수 있으려면 어떠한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저 나름대로 정리를 한 내용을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내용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한국교회가 지난 우리 한국의 역사 기간 동안 어떠한 면에서 공헌을 해왔는지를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기독교가 미국 선교사들에 의해서 조선 말기에 전파가 됐죠. 그 시대는 신분사상이 분명하고 모든 것들이 운명에 맡겨지는 그런 사회였고, 또 개인이 신분에 따라서 가질 수 있는 직업이 정해져 있던 이런 시대였었죠. 이런 시대에 전파된 기독교가 우리 한반도에서 가장 큰 영향을 끼쳤던 건 사고의 전환, 정신을 변혁시키는 그런 내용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먼저 가장 크게 영향을 미쳤던 것은 개신교의 직업관이죠. 직업은 어떤 것이든지 귀한 것이고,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일들은 모두가 다 소중한 일이라고 하는 직업의 평등, 직업의 귀천이 없다고 하는 걸 모든 국민들에게, 그때 당시에 있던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일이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신분제도도 잘못됐다는 걸 깨닫게 되고, 또 인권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인간의 기본 권리는 하나님이 부여한 것이라고 하는 인권사상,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우리 사회에 전파되기 시작한 거죠. 직업의 귀천이 없어지고 남녀가 평등하다고 하는 이런 사고의식이 전파되면서 특별히 미국 선교사들에 의해서 미국의 민주시민정신이 우리 사회에 건너온 겁니다. 자유민주 평등 평화의 시민사상이 일제의 압제에 있었던 우리 민족, 우리 국민들에게 전파됐고, 그것이 바로 독립운동으로 연결이 되고 독립사상, 우리 민족의 소중한 의식이 깨어날 수 있었던 그런 사고의 전환을 우리에게 전달해 준 것이 가장 큰 공헌이 아니었나 생각을 좀 합니다. 특별히 일제시대 때는 삼일 운동을 통해서 독립정신을 일깨워줬고, 또 우리가 독재 치하에서는 민주화운동을 선도하는 이런 귀한 역할을, 공헌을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사고를 전환시켜 준 게 첫 번째 가장 큰 공헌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나눔과 자연사랑의 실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한국 사회에 어려웠던 부분들, 정부도 할 수 없고 나라도 할 수 없었던 그런 힘든 부분들을 어루만지는 나눔의 정신을 실천한 거죠. 공동체라고 하는 개념을 우리가 도입해 온 것이 두 번째 공헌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소외받았던 고아, 과부, 노인, 부녀자들을 위한 복지를 시행을 했고요. 특히 저소득층에 대한 의료 봉사, 병원 설립, 이런 것들은 우리 사회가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했던 나눔의 정신을 우리 사회에 이식시켜 놓은 거죠. 특별히 자연을 하나님의 선물로 인식하는 기독교 정신이 전파된 거죠. 자연보호 사상이, 자연과 같이 호흡하는 이 사상이 우리 국민들 속에 전파된 것이 두 번째 우리 기독교가 우리 사회에 공헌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교육을 담당했다고 하는 거죠. 교회 학교를 통해서 우리가 그동안 무시했던 어린아이들 유아 교육을 시행을 했고요. 또 교회라고 하는 것이 당시에 없었던 문화 공간으로서의 역할, 또 교회가 세계화의 창구 역할을 한 거죠. 어, 교회 학교가 세계화 교육, 또 외국 문화를 습득하는 그런 창구가 됐던 거죠. 무엇보다도 어, 교회 학교를 통해서 청년들이 시민 정신을 깨우치고 리더십을 훈련받는 이런 귀한 기회를 제공한 거죠. 그래서 어, 일제시대 어, 또 독립하고 나서 전쟁을 거치고 민주화 과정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어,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리더 역할을 담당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이 교회 학교가 아닌가 생각을 좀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최근에 들어서는 정규 또 대안학교를 교회가 시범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 거죠. 정규 학교는 우리가 사립학교들이 대부분 다 기독교 계열의 학교고, 또 사립학교를 시작한 것들이 대부분 기독교 교회에서 시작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민족에게 교육의 기회를 골고루 제공한 이런 공헌은 우리가 잊을 수가 없고요. 특별히 우리가 어려운 시절에도 정규 학교를 가지 못하는 사람들한테 직업 훈련을 시켰었고, 특히 최근에는 정규 학교에서 적응하지 못하는 특출난 능력을 가진 아니면 약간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이런 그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 대안학교를 만들고 운영하고 있는 이런 것들은 우리 사회가 앞으로 교육이 어떻게 가야 될 것인지에 대한 대안을 제시한다고 하는 측면에서 굉장히 큰 공헌을 하고, 이러한 시민의식을 변화시키고 나눔의 정신을 우리 사회에 이식시키고 또 그런 것들을 교육을 담당해 내므로써 우리 한국 사회가 이만큼 발전하는데 중추적인 공헌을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이런 한국교회가 지금 인구 칠십오억 명 시대까지 오는 사이에 많은 업적과 공헌을 이 사회에 남겼는데요. 이제 인구 구십억 명 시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과연 우리가 이런 시대에도 지속적으로 리더로서의 역할, 사회를 이끌어가는 역할, 발전을 이끌어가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과제들이 있는지, 또 우리 기독교의 궁극적인 목적인 민족의 구원과 통일을 통한 세계 복음화라고 하는 사명을 어떻게 감당해야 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 보겠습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지금 한국 사회에서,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한국 사회에서 우리 한국 교회가 그 역할이 위축돼 가고 있다고 하는 것이 안타깝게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크게 내적 요인과 외적 요인으로 구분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내적 요인은 교회 바깥에 있는 의식 수준, 인권이나 민주사상, 또 다양한 또 그 복지 이런 부분에 교회가 따라가지를 못하고 있다고 하는 게 가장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교회 성장 과정에서 교회의 몸집이 불어나다 보니까 어, 교회가 옛날처럼 어, 봉사와 헌신, 나눔보다도 교회 자체의 몸 관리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어, 자연스럽게 대사회공헌이 어, 뒤처짐으로써 사회가 교회를 필요로 하지 않게 되는 어, 이런 현상이 어, 나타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경제발전과 민주화 과정에서 기독교가 상당히 공헌을 한 건 사실이지만 그 과정에서 교회가 너무 지배층에 서지 않았나라고 하는 그런 인식, 그런 것들이 한국 교회를 어렵게 만드는 그런 상황을 가져오지 않았나 생각을 좀 하고요. 무엇보다도 교회가 이 발전 과정에서 너무 많이 분열이 된 거죠. 또 개교회 중심의 어떤 교회 발전을 이루다 보니까 연합하는 일, 또 기관을 골고루 관리하는 이런 일들을 그런 힘을 스스로 상실해 버렸다고 하는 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 생각을 좀 합니다. 그리고 신자들이 이 시대의 발전과 상황에 따라서 교회에 기대하는 내용들을 교회가 그때그때 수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내적 요인과 함께 경제 환경의 획기적 개선이 종교, 특히 교회에 대한 어떤 의존도, 신뢰도를 감소시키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게 이제 외적 요소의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교회의 고유한 이제 관습보다도 사회의 기준을 자꾸 교회에 적용하려고 하는 이러한 사회적 공격이 외적으로 우리 교회의 역할을 위축시키는 이런 요인이 아닌가 생각을 좀 하고요. 또 사회의 팽배에 있는 타종교에 대한 어떤 인정, 다시 말하면 종교 다원주의가 한국 교회를 어렵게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좀 합니다. 교회가 가지고 있는 유일신 사상이라고 하는 독특한 사상이 타종교와 대척 관계를 자꾸 형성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고, 사회에서는 그런 것들이 사회 분열의 요소라고 지적하는, 그렇게 공격하는 것들이 한국 교회의 역할을 위축하는 외적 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한국 교회가 이제 칠십억 명 시대를 넘어서 구십억 명 시대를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이런 변화된 환경에 대응을 해야 될 텐데 몇 가지 이슈를 가지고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시대 교인들의 교회에 대한 요구를 반영하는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교인들은 끊임없는 개혁의 모습을 교회에 요구합니다. 이 시대의 변화 속도를 이끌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소, 이 시대의 변화 속도에 뒤처져 있는 모습을 안타까워하죠. 그래서 이제는 교회가 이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새로운 가치관을 제시하고 훈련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어, 교회를 신뢰하고 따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 시대는 굉장히 분열되고 다툼의 시대이죠. 그래서 화해와 용서를 통한 평화라고 하는 어떤 복음의 훈련이 이제는 이 시대를 이끌어갈 새로운 가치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 교회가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평화를 이야기하고 그 평화를 실제적으로 구현하기 위해서는 화해와 용서라고 하는 이 대화두가 우리 교회에서 훈련이 돼야 될 텐데, 이런 복음의 훈련이 우리 교회에 없다고 하는 것이 참 안타까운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회의 갈등 해소, 이 민족의 갈등을 해소하는데 주도적 역할을 해야 될 텐데, 어, 이런 모습들이 어, 부족하다 보니까 어, 오히려 교회가 갈등을 하게 되고 분열을 하게 되는, 그래서 사회의 통합을 이뤄내는 역할보다는 먼저 사회의 분단에 앞장서는 이런 일을 진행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교회가 이제는 어, 화해와 용서를 통한 평화라고 하는 그런 복음의 정신으로 들어가서 그런 정신을 우리 사회에 전파하고 통일, 또 그 이후에 세계 분쟁에까지 어, 해결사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는 거고요. 아, 두 번째는 약자를 섬기는 복음의 정신이 아, 지금의 시대 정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 개방된 또 인권 중시의 사회에서 우리가 어떤 폐쇄적인 리더십을 가지고 나가게 되게 되면은 아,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가 교회가 배척을 당하고 교회는 점점 더 위축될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어떤 종파주의적인 분열, 또 배타적인 어, 그런 생각, 또 탈선, 아, 이런 것들이 교회는 수구 우파라고 하는 이런 인식, 이런 것들을 스스로 극복해 낼 수 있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면서 약자를 섬기는 교회, 이제는 기득권층이 아닌 약자의 편에 서서 약자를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찾아내서 어, 봉사하는 그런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 어, 이 시대 교인들이 요구하는 이런 어, 그 수준을 교회가 맞추지 못할 거라 생각을 좀 합니다. 두 번째는 어, 우리 어, 민족의 어려움을 어루만졌듯이 이제 한국 교회가 다시 한국 사회가 고통받고 있는 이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가 우리 교회도 지금 당장에 겪고 있듯이 인구 감소 문제입니다. 아, 출산 장려, 우리가 앞장서야 됩니다. 우리가 인구가 늘어나는 시점에서 산아 제한 운동을 교회가 앞장섰던 건 큰 우리가 잘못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출산 장려 운동에 적극적으로 앞장서고 그를 위한 우리 교회가 모든 시설들, 역량들을 개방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가 여성 위주의 고령화 현상, 교인들이 여성 위주의 고령화 현상이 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고, 또 영유아, 노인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우리가 만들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을 좀 하는 거죠. 그러려면 우리가 교회 시설이나 역량을 영유아를 담당하는 일에 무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해 줘야 되고요. 노인 인구들을 수용해서 교회가 신앙적으로 잘 돌보고 그분들에게 일거리를 제공하는 것까지도 우리 교회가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새로운 시대 정신, 어, 또 새로운 역량을 교육하는 대안학교의 운영이 시급하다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시대의 한국 교육, 이 시대의 세상 교육, 종교 교육들이 담당하지 못하는 아, 그러한 부분을 이제는 대안학교를 통해서 아, 청소년, 청년들을 수용하는 일을 우리 교회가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 대안학교는 이제 미래 시대의 새로운 시대 정신이 될 자연, 인간, 일체형 사고와 그런 생활 훈련을 시켜줄 수 있어야 되고요. 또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밝혀내는 일을 우리가 신의 영역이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사용했던 모든 창조의 원리를 적극적으로 밝혀내서 이걸 우리가 인류가 자연과 친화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러한 창의적 상상력을 배양해주는 이런 교육의 모델들을 한국 교회가 만들어내야 될 것이 아닌가 생각을 좀 합니다. 어, 말씀드렸듯이 어, 교회 공간은 이제는 어, 필히 개방되고 공유되어야 됩니다. 유럽 교회가 보면은 어, 교회가 폐쇄적이고 세상과 등지면서 나타난 현상이 이제 교인 수가 줄어들고 성전이 일반 세속에게 팔려서 슈퍼마켓이나 맥주집으로 운영되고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다 들어서도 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런 현상 우리가 반면교사로 삼아서 예배당뿐만 아니라 성전, 교회의 모든 공간을 지역사회와 공유하면서 사회 문제 해결에 우리 교회가 공헌하고 그를 통해서 교회가 사회와 하나가 되면서 발전해 나가는 이런 역할을 해야 되지 않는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 만들어낼 기술 변화를 교회가 적극적으로 수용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교회가 기술 발전과 동떨어진 이런 그 벽을 세우고는 어, 교회가 발전할 수 없을 것입니다. 다양한 사 차 산업혁명이 가져올 기술적 변화, 특별히 사 차원 가상현실 기법들은 우리 교회가 예배에 도입을 해야 될 것으로 봅니다. 특별히 이런 기술의 발전을 통해서 원거리에서도 충분히 현장감 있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가능해지고요. 또 이런 걸 활용함으로써, 예배 현장에서 활용함으로써 말씀의 전달 효과가 몇 배나 증가할 수 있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사이버 공동체 활동이 우리 교회를 주도적으로 이끌어가지 않겠나 생각을 좀 합니다. 기존에 이제 만남의 공간이 현장에서 사이버 공간으로 이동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존의 만남의 공간과 사이버 공간을 병행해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훈련을 우리 한국교회가 해 나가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좀 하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의 현장에서 일할 일꾼들에게 생명과 자연에 대한 가치관을 정비해주는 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술 발전이 기독교의 적대적인 것이 아니고 사 차 산업혁명을 통해서 인구 구십여 명 시대에 인간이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 이런 계기를 마련해 준다고 하는 그 적극적인 사고를 우리 기독 청년들한테 가르쳐 줌으로써 그런 청년들이 생명과 자연에 대한 가치관을 잘 정비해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주역으로 성장하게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우리 한국교회가 준비해야 될 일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부탁하신 세계 복음화에 가는 길목에 있는 가장 중요한 과정이 통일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통일에 한국교회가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어야 됩니다. 통일을 이제 영적인 선교적인 사명으로 수용해야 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정치적으로 세속적으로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미 입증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이 통일이라고 하는 문제를 우리가 영적인 문제로 생각을 해야 되지 않느냐 생각을 좀 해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과연 북한과 통합할 수 있을, 북한과 남한을 지배하고 있는 나쁜 영을 이제 어떻게 하면 제거할 것인지 이런 관점에서 통일을 바라보면서 우리 한국 교회가 해야 될 일들을 찾아내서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좀 하는 거죠. 첫 번째로 한국 교회가 통일의 예습 현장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려면 교회 자체가 복음적인 공동체가 되어야 되죠. 교회 내에서의 차별이 없는 공유, 또 교회 내에서의 화해와 용서, 포용의 훈련, 아, 이런 것들이 궁극적으로 남과 북, 또 이주문이 함께하는 공동체를 우리가 훈련함으로써 어, 통일의 현장을 미리 경험해 보는 것이 교회다라고 하는 인식이 이 사회에 퍼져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려면 통일된 모습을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보자라고 하는 것이 어, 모든 국민들이 어, 그런 생각을 갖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어, 중요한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려면 일단 우리가 통일을 자꾸 지향하는 것보다도 통일 없는 통일, 교회가 어, 정말 매번 우리가 북한을 서로 직접 대응하면서 통일을 이야기하다 보면 생길 수 있는 많은 간극과 오해들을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해결한다고 하는 건 지극히 어려운 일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교회가 어, 통일의 예습 현장이 되어서 서로 서로 돕고 살아가는 훈련이 어, 미리 이루어지게 되면 우리가 구태여 통일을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어, 통일은 이루어질 거라고 하는 생각을 좀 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 통일의 과정에서 또 통일이 된 다음에 한국교회가 어떤 통합적인 역할 분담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 지금까지 우리 한국교회가 개교회 중심으로 어, 북한과 관련된 모든 선교, 나눔 이런 봉사를 하다 보니까 한국의 교회 분열상이 북한에 그대로 전달되기도 하고 오용되기도 하는 것을 너무나도 많이 보았습니다. 이런 통일을 위한 준비, 너무나도 많은 일들이 있는데 이런 도전 과제에 대해서 이제는 교회가 통합적으로 책임을 나누는 또 협력하는 역할 분담을 하는 훈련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어, 지역별, 영역별 역할 분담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요. 어, 교육, 의료, 봉사, 방송 이런 각 영역들이 역할 분담을 잘 해서 어, 한국교회가 통합적인 전략을 가지고 어, 북한과 관련된 사업들을 어, 진행해 나가지 않으면 한국교회가 통일 과정에서 어, 공헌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점점 줄어들고 뺏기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어, 사이비 종교들이 어, 판을 치는, 오히려 그쪽 종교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이런 상황에서 한국 정통교회들이 이런 분열상을 앞으로 계속 가지고 간다면 이 통일 과정에서 주도적 참여는 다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한국교회가 통합을 이루면서 교회가 통일 시대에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이런 걸 통해서 북한이, 남한이 서로 공유하고 믿을 수 있는 이런 신뢰관계가 생겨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만약에 한국교회가 준비를 한다면 인구 구십억 명 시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한국교회가 주도적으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좀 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말씀을 정리해 보면 민족의 구원, 통일, 또 세계 복음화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을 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사 차 산업혁명이 가져올 생활과 제도의 변화에 우리 교회가 대응을 해야 되고요. 그 시대를 이끌어갈 바른 가치관을 우리가 정립하고 교회가 그걸 훈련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좀 하는 거죠. 그래서 한국교회가 정말 복음의 정신으로 돌아가서 그 복음의 정신을 바로 교육하고 실천하는, 그럼으로써 이 시대를 이끌어 가야 우리에게 그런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인류의 미래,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이끌어 주실 것을 기대해 보면서 이 이야기를 마치려 합니다. 감사합니다.